이미 세계적으로 최고의 군사기술력을 보유한 국가들과 몇 년 내 경쟁할 수 있을지 정도로 대한민국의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발달된 국산 레이저 무기는 압도적인 기술력을 보유한 상태입니다. 한국형 레이저 무기는 직접 타격이라는 장점 외에 엄청난 가성비와 방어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대고구려제국 채널 영상. 한 대당 수억 원을 호가하는 드론과 함정을 단돈 몇만 원에 불과한 전기료를 이용해 파괴시킬 수 있을 정도로 무기 체계 중에서 가장 압도적인 화력 대비 엄청난 가성비를 갖추고 있는 레이저 요격체계로 불립니다. 이러한 레이저 무기를 한반도의 동쪽인 울릉공항에 배치시켜 독도를 24시간 지키고 한반도의 서쪽인 이어도에 배치시켜 서해를 수호한다면 한국의 영원한 주적인 중국과 일본에서 날아오는 드론과 항공기는 물론 소형 함정까지 순식간에 박살낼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이제는 그 누구도 독도와 이어도의 근처에 함부로 접근하지 못하게 되는 것인데요. 최신 군사정보로 우리나라는 이미 20kW급 고출력 레이저를 이용해 1km 거리에서 중국이 사용한 무인기와 동일한 제원의 무인기 격추에 성공시킨 전적을 가지고 있으며 한국이 공중에서 발사한 레이저로 무인기를 격추하는 실험에 성공하자 뜻밖의 중국에서 긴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는 일본 따위는 군사용 드론을 개발할 기술력조차도 없어 아직까지 한국에게 위협조차 못되는 형편을 갖추고 있지만 중국은 중동 지역에서 무분별하게 짝퉁 싸구려 군사용 드론을 팔아 상당한 이득을 보고 있었는데 한국이 갑자기 국산 레이저 무기를 탄생시켜 중국산 드론을 무용지물로 만들며 중동 국가들의 중국산 드론 구매가 위축되는 것에 대해 우려를 표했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중국은 드론 굴기의 위세가 등등했었는데 이번 레이저 무기 개발로 그 위상에 금이 가기 시작한 것인데요. 그동안은 몇몇 국가들이 함정이나 육상기지에서만 레이저 무기를 이용해 드론을 격추하는 실험을 했지만 이번에 한국은 지상에서 발사하는 레이저는 물론 처음으로 비행기에 레이저 무기를 장착할 수 있는 장비를 개발한 것과 금무기로 공중에서 드론을 격추해 큰 반향을 일으켰을 뿐만 아니라 중국으로서는 눈에 가시게 됐습니다. 한국은 고출력 레이저 격추 시스템 시제품을 시험 훈련장에 설치해 공중에서 들어온 다수의 공격형 드론을 순식간에 격추하는 실험에 성공했다고 대대적으로 보도됐는데요. 대한민국 국방부 연구개발 담당자는 이 레이저 무기가 실전에 배치되면 20km 거리의 목표물도 거뜬히 격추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중국산 드론을 팔아 중동 하늘을 점령하다시피 하며 중동에 중국산 드론의 열풍을 일으킨 중국에게 있어 한국군의 발표는 청천벽력과도 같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군용 무인기 경쟁이 가속화되는 속에서 중국은 가성비를 앞세워 손쉽게 보이기 위해 수출 시장에 진입해 중동 하늘을 장악했는데 이제는 레이저 무기 앞에 속절없이 당할 위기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이스라엘과 한국은 무인기 공중정보, 감시관찰, 정찰 분야에서 업무 협약을 체결하는 상황까지 왔는데요. 이 소식을 접한 중국과 일본에서는 군사력 방면에서 한국의 무인기 전력이 강화되는 것을 매우 우려하는 분위기였는데요. 한국의 레이저 무기와 드론이 합쳐져서 생기는 전력 증가는 일본과 중국에게 매우 불리한 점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한국이 미국이 아닌 이스라엘을 택해 무인기를 비롯해 무기 협력을 맺은 것은 매우 이례적이라고 중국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대고구려제국 TV 영상. 아마도 이스라엘이 기술 측면에서 미국에 뒤지지 않으며 가격 측면에서도 오히려 저렴하다는 강점이 있어 한국을 매료시켰다고 분석했습니다. 현재 이스라엘과 한국은 방산업체에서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무인기 사업부터 레이저 무기 개발까지 각국에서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서로 협력하게 되면 두 국가 모두 윈윈할 수 있는 것인데요. 우리나라도 이미 무인기를 상대할 수 있는 레이저 무기의 원천 기술을 확보해 국산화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총 4년간 243억 원을 들여 만드는 한국산 레이저 발진기는 레이저 후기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기술로서 레이저빔을 발생시켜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할 수 있게 하는 장비입니다. 우리나라는 장거리 저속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 수준의 기술을 이미 독자 개발했는데요. 따라서 가까운 미래에 우리나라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레이저 무기로 한반도를 수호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우리나라가 개발 중인 KF-21 보라매 전투기에 한국산 레이저 무기를 장착해야 한다는 의견이 일고 있는 가운데 A사 레이더처럼 한국과 긴밀한 무기기술 협력국 이스라엘과의 기술 협력을 통해 6세대 전투기용 레이저 무기가 개발될 가능성이 열렸는데요. 전투기의 핵심은 스텔스 기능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레이저 무기의 탑재 유무에 달려 있습니다. 6세대 전투기에 장착된 레이저 무기는 초속 30만 킬로미터의 속도로 공격하므로 그 어떤 무기도 대응이 불가능한데요. 또한 중력의 영향 없이 직진하기 때문에 운동역학적 탄도 계산이 불필요하다는 엄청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5세대 이하 전투기는 광속 특성을 갖는 레이저를 탑재한 6세대 전투기에는 접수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하는 가운데 우리나라는 레이저 무기 장착을 위한 연구의 속도를 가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한국에서 세계 최초로 항공기에 진정 무기를 달아 드론을 격추하는 실험을 진행해 성공시킨 첫 사례입니다. 만약 우리나라 6세대 전투기에 공대공 레이저 기술까지 탑재한다면 아시아 최초로 공대공 레이저 무기를 보유하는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레이저 무기 개발 상황을 보면 국방과학연구소에서 핵심 기술로 남아있던 레이저 무기를 현재는 지상무기로 편입시켰는데요. 이것은 이미 레이저 무기 개발이 완료된 상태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런 터무니없이 강력한 무기를 만들어 놓고 있으니 한국산 무기 소식에 일본은 물론 중국도 달가울 리 없는데요. 한국의 무인기 레이저 개발 사업에 두각을 나타내자 중국 언론은 한국과 이스라엘의 경제, 군사, 지리적 위치까지 상세히 비교하며 누가 더 중국의 위협적인가를 보도하고 한국과 이스라엘의 우열을 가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한국과 이스라엘의 동여고의 비교는 2020년 이후부터 계속되어 왔는데요. 한국과 이스라엘은 미국의 우방국가로서 경제적 힘을 바탕으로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양국 모두 의무본부제를 추진하고 있어 서로 비슷한 점이 많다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분쟁이 많은 지리적 위치로 인해 총생산의 30% 이상을 국방비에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의 국방 규모는 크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사강국으로 인정받는 이유는 이러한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세계 최고 드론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고구려제국 채널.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한국의 무인기 전략에 앞으로 이스라엘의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특히 이러한 경제력을 바탕으로 방산무기에서 다양한 선진 기술을 보여주며 군사 강대국의 면모를 보여주는 한국이 동반의 이스라엘이 되는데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중국 언론은 이스라엘이 경제 규모나 인구수로 보나 한국에 비할 수 없다면서 이스라엘이 비록 중동에서는 무적인 것은 사실이지만 동아시아에서 중국과 일본을 상대하는 한국과 직접적으로 비교를 하기에는 부족한 면이 있다고 덧붙였는데요. 그러면서 한국은 어쨌든 동아시아라는 우등반 그룹에 있는 나라이고 이스라엘은 중동에서 최강국에 들어간 셈이라고 비유했습니다. 또한 중국은 한국이 처한 지리적 위치가 이스라엘보다 열악하다는 사실을 강조하며 한국이 이스라엘보다 국력이 월등히 높다고 말했는데요. 만약 한국이 동아시아라는 곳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중동에서 태어났다면 패권을 장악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한국과 이스라엘이 협력하여 다가오는 수년 안에 우리나라도 한국산 공대공 레이저 무기가 개발된다면 한국의 군사력이 앞으로 얼마나 증강될지 기대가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